자, 목을 마사지 하는데요. 예, 앞쪽은 모지를 이용해서 가볍게 그, 어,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 이 앞쪽은 이 경동맥이 있고 림프절이 있어가지고 예, 뭐 이렇게 clinical 마사지처럼 한다면 모를까, 그냥 일반 마사지를 할 때 압을 주는 것은 오히려 예, 아파요. 아프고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터치를 해주세요. 음. 원래는 이제 뭐, 어, 목이 아프다 그러면 이제 뭐 clinical로 해가지고 막 다양한 테크닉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Swedish 마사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목이 아픈 환자가 아니란 뜻입니다. 자, 엄지하고 모지로 감싸서 마사지를 해주시고, 엄지는 예, 이렇게 앞쪽, 뭐 경부 쪽, 전 경부 쪽으로 한다면 두 번째 손가락은 후 경부를 합니다. 그래서 경추 칠 번에서 후두 방향으로 마치 이렇게 그, 에, 솟아오르듯이 하면서 경추 마디마디에 분절 운동을 주세요. 그럼 경추 마디마디가 이렇게 늘어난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목하고 머리가 만나는 헤어라인 부위인데, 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해부학적으로도. 그런데 이제 Swedish에서도 약간 터치를 하고 가요. 그냥 하게 되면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고개를 꺾고 락을 채운 상태에서, 예, 당기는데 그걸 보지 마시고 손끝으로만 당기세요. 나머지 손으로 어프로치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자, 유양돌기 방향에서 예, 후두하 방향으로 촘촘하게 이동하면서 스트레칭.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검사, 그 유양돌기, 그 다음에 그 다음, 다음. 당길 때 고개를 갖다가 반대로 도, 돌려서 저항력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에, Swedish에서 하는 간단한, 에, 목 마사지라고 할 수 있어요. Swedish 마사지는 전신 마사지고 전체를 한 시간 십 분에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한쪽에 이렇게 그 머물게 되면 나머지 부위를 할 때 굉장히 급해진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